마지막 여행이어서 아빠 안 잡고 싶어.
서희야, 너네 머리는 왜 저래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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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끝다야!
우리는 마지막 방학여행을 강원도로 갑니다.
학교 가기 싫어. 어? 눈에 눈곱이 있는 거는요, 제가 다래끼가 있어서 못 떼는 거예요. 아,
짜파게티요?
아,
두 개 사도 돼요?
안 와요.
두 개요.
안 와요.
두 개.
아기야,
아니셔요, 맛있는데.
언니 뭐 살까?
얘들 여기 있네요.
뭐 입으면 돼.
서우 어디 갔어요?
언니 저기.
저,
떡볶이, 초콜릿.
음,
서희는 안 골랐어?
어, 아직 쟤는 안 골랐대.
감자튀김에 설렁탕에.
빨리 골라, 빨리.
서희 얼른 와. 자, 장 끝.
허비, 허비, 허비.
윙크 한번 해요.
내가.
뭐라고요, 서연아?
아니에요.
야, 일 등 할 거야.
내가
문도 안 열렸는데 왜 저렇게 뛰어?
몰라요.
어?
거기 모기도야.
멀리서 봐도 서우가 있어. Super shy, super shy, super shy, super shy.
자,
하.
내가 먼저 왔죠.
아니야, 내가 먼저 했죠.
우리는 강원도로 갑니다.
아, 안녕.
빠빠이에요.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종이컵 줘.
오, 이렇게.
이거 스티커는 누가 붙였어?
피코 같은 거 없었어.
노래 노래.
내가 붙였는데.
눌러.
이거 할까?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이거 또 있다.
밥도 먹었고 야식도 먹었고, 근데 문제는 목소리가 하나도 녹음이 안 됐어.
노래방이 뭐야? 노래방.
망했어.
아, 망했어요. 와! 여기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연구 뚫려 있다. 아니야, 더 재밌는 거 있어, 옆에.
빠밤. 자,
진짜 고양이.
서희야, 서연이 좀 봐봐.
못생겼어.
어? 서연이는 잠바 넘기라고.
머리
두 개!
그래, 저기가. 아니, 넌 나 못생기다 했으니까.
강릉의 바닷가죠. 저는 화장실 한 번 더 갔다가요, 자려고 합니다. 편의점도 있고요. 화장실에는 오픈이 돼 있습니다. 저는 콩이들하고 자러 왔습니다. 자, 우리 콩이들이랑 이제 밤을 잘 거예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지금은 아침에 왔어요. 오늘은 아침에 국을 끓일 겁니다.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곰탕을 끓일 거예요. 아이들이 자고 있어서 국을 끓이고 있고요. 아침에 가서 밥도 했고요. 이제 국만 끓이면은 아이들 깨워봐야죠. 얘들아, 밥 안 먹어? 서희도 좀 깨워봐. 서희야, 잘 잤어요? 물이요. 물이고요. 서우, 너는 많이 줘? 곡물을 많이 줘, 서우야?
아니.
서연이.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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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조금, 조금. 이 아이 정도?
그럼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아, 뭐야, 포켓몬.
우리 서희 뭐해?
음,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응?
아빠는 왜 이렇게 카메라가 많아?
왜 많을까요?
왜 말할까요?
사진 찍으려고요.
너네들 이쁘게 찍어주려고 그러지?
와, 지금도 찍으네.
서연이는 귀엽지 않아요?
아니요.
어? 이따가 어?
응. 응.
대장 서연이가 카메라 들고 바다 보여줘. 여기 앞에 편의점 있으니까 편의점에서 하나씩 사주고 하나씩이야.
끼리까리, 끼리까리, 끼리까리.
몇 개 먹을 거야?
나 두 개만. 이거, 이거 포함해서, 이것도 포함해서 두 개.
앞에 제대로 잠궈야지.
담궜는데. 아빠 지퍼가 이상하게 되었는데 좀 도와줄래요?
오늘 공...
보셔야
해줘.
내가 찍어줄게.
안녕.
고, 고, 가, 이.
잼민이에요.
재민이 안녕.
고, 가, 이. 영화의 앞장면을 찍고 있었단 말이야. 뚠, 뚠, 뚠. 내 이렇게 찍었어. 서울 대각선으로 뚠, 뚠, 뚜르르, 뚠, 뚠, 뚜르르, 뚠.
들어가세요. 일단 추워 추워 추워.
응.
하나씩이야. 커피 하나만 먹어야지.
나 이거 살래.
아이고!
어? 빨리 골라야 되지 않을까요? 그거 아니고 그건 먹을 게 아니잖아요.
왜요?
이것도 먹는 거야.
안 어째요?
언니 딸기튀기 달래?
강아지다.
어, 그러네.
아, 날아간다.
우리는 이렇게 해서 차박을 마무리하고 놀러 갑니다. 강풍주의보래, 강풍주의보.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백호 있나요?
<laughs>
뭐야?
애들 밥 줘야지. 줘.
북극여우, 북극여우 똥냄새가 엄청나대.
저거 저거.
어?
쟤 우리들은 왜 저래?
나도 밥 줘! 얘는 뭐야?
호저야, 호저, 호저.
치감이 호저?
어, 호저. 저, 다 이렇게 들어가면 겁나 아파요. 완전.
고슴도치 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고슴도치보다 더 아파.
그래?
맹수도 못 이겨.
라쿤, 라쿤 저기 있다.
어, 저기 있어.
저기 위에.
어.
잘자.
맨 위에 있다, 라쿤.
에이.
약간 귀여워.
체험장이야. 저 뭐야?
작은 동, 작은 동물한테만 밥을 주네.
저게 뭐야? 털이 엄청나.
금게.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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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이요, 닭이요.
아니, 털이 엄청 길어. 아니, 내 털이 엄청 길다.
닭이요.
털이 엄청 길다니까?
닭이요. 어, 서우다. 서우다.
어, 우리 따라와. 귀여워.
나도 쓰다듬어주고 싶어.
깜짝아.
잠깐 바다에 내려놔.
물었어? 아니, 안 맞을 거야.
안녕, 반가워.
아, 저 연갈색인 애가 서희 손 물었대.
근데 그렇게 앙 하고 문 게 아니라서.
별로 안 아파? 손이 안 닿아요. 여기 저기 물을 먹어?
어, 여기다, 여기 너 주고 싶은 데다 뿌려.
와, 먹는다. 아, 토끼 가운데구나.
응.
토끼 가운데야.
가운데? 먹어봐, 얘들아. 진짜 얘네 큰 애는 항상 없네.
응. 얘, 얘 왔잖아. 얼른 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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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응?
음. 아이고, 뭐야.
우와.
뿌려!
오리. 오리.
여기, 자, 여기다 뿌릴게.
응, 응.
어, 망했네, 이거!
왜?
왜?
바닥에다 뿌렸지?
다른 애들 먹잇감에 우리의 먹잇감들이 다 들어갔어.
<laughs>
이거 먹어줄 거야?
괜찮아, 서우야.
쌈쌈.
괜찮은 거야?
됐어, 괜찮아.
응.
하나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어?
하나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알아, 알아. 근데 강아지의 특.
도 주고.
아, 왜 짖어?
배고픈데 안 주니까 그렇지.
왜 귀여워?
뚜껑 닫아, 서우야. 서연아. 아니다, 서연아. 서희야.
병아리 아이 이쁘다. 해도 돼?
아이, 이쁘다.
살살만 만지대. 아이 이쁘다. 근데 물면 어떡해?
음.
물면은 아프겠지.
Prairie dog가 prairie dog이야?
어. 아닌가?
음, 저도 되는 거겠지?
어.
눌려있으면 어쩌자는 거지? 이거 먹어와.
거북이 있다, 거북이.
얘들아, 이거 보일 테니까 잘 먹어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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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얘네는 커가지고 큰 거, 큰 애들이네.
서서 먹었어.
어?
서서 먹었어.
손을 물었다고?
아니, 서서 먹었다고, 토끼들이.
아, 서서 먹었다고.
친구들 학복하는.
얘네는 뭐 없잖아, 얘네는.
얘네들 어디야?
햄스터 아니야?
어디?
가운데야?
안에.
자고 있어?
나, 아, 깜짝이야. 씨. 귀여워. 썸싸움 해도 되는 건가? 썸싸움 하는?
어, 쓰담쓰담은 괜찮아.
어허.
손가락은 꽉 잡고 먹이를 주래.
어.
무서운데 얼마나 셀까?
얘네들도 사슴이에요?
알비노 사슴이래.
어.
줘도 되는 거예요, 먹이? 너는 이거야? 까.
너무 괜찮아.
아, 언니, 저애는 숟가락으로 떠서 먹는데? 꽉 잡고 주면 돼.
서, 서우 언니 봐. 저렇게 해야지.
나 다른 애들도 엄청 많아.
여기 퍼서 이렇게 하면 구멍에 주려고 하는데 얘가 자꾸만 와요.
그...
힘이 세?
응. 다 먹었어.
아니야.
어, 괜찮아.
그러게.
그냥 이렇게 두 손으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괜찮아. 아무것도 안 하면 돼.
그래, 얘네는
괜찮은데?
아무것도.
괜찮아. 서연이가 하얀 애 줘.
아, 제 소 아니에요?
그래.
저기. 어, 저기 아팔카.
아닌 것 같은데.
아팔카다. 우리
아파카.
알파카.
그것도 빼.
헉?
응.
또 뺏었다. 어쩔 거야?
뭐지?
어디 있어?
안, 가, 반달 가슴곰 남매는 타 공, 동물원에서 사육장 기준 면적을 충족하지 못해 이사온 남매입니다.
반달 가슴곰? 여기 있잖아. 여기서 자네.
내가 왜?
왜 그래?
호랑이 있다. 어.
자, 뒤로 다시 가볼게요. 아주 순해. 그래?
꽉 잡아서이는 힘이 부족할 수도 있어. 코가 촉촉하다 되게.
내 거랑 병아리 거 이렇게 나와 있어.
제가 이렇게 뺄 때는 으드드득 떨어지는데 제가 뺄 때는 스무스하게 빼진다. 코카콜라 맛 똥, 똥.
올!
아까 당나귀한테 아빠는 손가락을 잘려가지고.
예? 이젠 줄 수 없을 것 같다 얘들아.
가자.
근데 굴러다녀요.
나는데?
걔네는 안 다녀.
나, 나, 나. <laughs> 이게 내 건가? 이게 내 건가?
응.
이게 내 건가? 아닌가? 이게 내 건가? 이게 내 건가? 아, 이게 내 거야. 서희 거 이 저거 많아. 이거 많아, 가운데. 나는 가운데 쪄.
아니, 무슨 소리야? 나 이거 다 먹였어.
무슨?
내 거야 이게.
응.
맞아?
아니, 얘한테 먹였잖아.
그래?
음,
들어가렴. 하려.
아, 거기 통에다가 쑥 넣어.
오. 우리가 이렇게 졸지 않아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고슴도치 같아.
호랑이도 못 이겨, 호랑이도.
카피바라 같잖아.
고슴도치. 두 마리야. 한 마리인 줄 알았어.
나도 한 마리인 줄 알았어, 이거. 북극여우도 두 마리였네?
걔 이름은 뭐예요?
어?
그 아이는 뭐예요?
어?
옷을 왜 벗어? 너는 이상하게 헐크예요?
어우, 귀여워.
강아지 빠빠이 해줘 그냥.
안녕.
안녕. 커서 강아지를 키우겠어.
오빠 강아지 키울 거야. 오빠 그러다가 넘어져.
뒤로 좀 가, 너네들.
<laughs> 아빠 그림자가 여기에 있어.
<laughs> 나.
재밌었다.
재밌게 놀았어?
앵위, 마이, 위.
어.
꽉꽉꽉꽉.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얼른 오세요.
음.
캔디 보니까
아, 이거 자꾸만 멀어져요.
언니 진짜 멀어.
무거워요.
여기는 메타버스라는 데예요.
다른 새들이 유리를,
메타버스가 뭐야?
메타버스 뭐 체험하는 데인가 봐.
유리를 하늘이라고.
근데 오늘 들어가시는지 안 들어?
유리를.
아, 네!
얼른 와. 어디로 가십니까?
전 스즈메의 문단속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헉!
어, 저, 어, 다시 할게요.
서연이 언니처럼 움직여야지.
뭐가 있을까요? 띡띡 띡띡띡.
뭐예요, 박서연? 헉!
무슨?
우와, 이건 뭐야? 위에 봐봐.
와!
바다에 들어간 거니까 숨참물에.
아, 나 진짜로 숨 안 쉬었어.
<laughs> 무슨 계절이에요?
겨울.
터치하래.
우리 농락하는 거야.
칠가이예요? <laughs> 저게 뭐야?
얼굴이 말라. 주인공 같아. 어디 많아 주인공. 두 명까지 인식.
서희는 이...
두 명까지 인식.
아, 두 명까지만 인식이야?
mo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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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laughs> 귀여워. 또 이상한 거 춤추려고 그러지 또. 움파, 우파. <laughs>
나도 할래.
박서연 언니 봐요. 춤춰봐요.
여기서 다섯 시에 출발해서 두 가지 경로를 선택하는 건데, 휴게소에서 밥을 먹을래?
네. 응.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밥을 먹고 출발할래?
밥은 먹고 출발하자.
휴게소에서도 밥 먹을 수도 있어.
밥 먹고 출발하자.
밥을 뭘로 먹어 그러면은?
아, 메뉴가 뭐가 있는데?
먹고 싶은 게 뭐야?
먹고 싶은 거? 짜장.
그럼 지금 나가?
나 방금 전에 그거 해보고 싶은데 그 박물관 그 뭐야 브이알?
뭐? 서연이 언니 먼저 하고 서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서희가 할 때 집에 가면 돼.
아니야, 그 다음에 맛있는 거 먹고 집에 가.
<laughs> 재밌게 놀았어요.
네. 잘 놀았어요. 잘 쉬었어요.
짜장면 먹으러 갑시다. 아쿠아리움도 있네 옆에.
아쿠아리.
여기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일단 언니 탓은 단지택을 저분.
짜장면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미시요, 미시요.
야, 그, 야, 야.
방귀하고 써있지만.
아까 놀았으니까 손 닦는 거지. 아?
왜 면이 초록이에요?
건강한 거니까. 맛있어?